단기적인 관점으로 여기 영 점 사칠이사까지 회복은 가능하다.
자, 보이시죠? 영 점 사칠이사 그대로 달성했습니다.
팔공이까지 수익 낼 수 있는 오 퍼센트의 수익률 나오겠네요. 자, 그럼
팔공이도 달성했습니다.
소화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달성해서 또 한 번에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옴니 네트워크도 삼 일 전에 말씀드렸고 고점 돌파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지금 고점까지 해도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나옵니다.
옴니 네트워크 그대로 고점 돌파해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 주 전에 퍼지 펭귄
돌파해서 삼십 원까지 잡아.
자, 삼십 원까지 잡아보자 해서 돌파 나와서 또 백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토카막 네트워크 가져왔습니다. 자, 영상 끝에는 토카막 네트워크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어, 정보, 지금 현재 아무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은 종 굉장히 중요한 내용의 정보니까요. 빨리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에, 어, 정보, 이 선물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엄청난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진짜 뜨거워요. 자, 기관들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요거 기대감으로 진짜 수백만 이더 매수를 하고 있다. 자, 지금 게다가 비트코인, 비트코인도 순유입 중입니다. 기관의 자금들. 자, 이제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흘러댈, 흘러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을 만들어주면서 상승의 폭이 나오고 있는 굉장히 이 알트코인 기회의 코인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정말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시기에 실사용 기반이 있고 인센티브 구조가 탄탄한 알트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토카막 네트워크입니다. 자, 지금 토카막 네트워크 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사천구백오십오 원까지, 사천구백구십오 원까지 고가를 찍어줬다가 현재 가격은 이천삼백육십 원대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자, 토카막 네트워크는요, 자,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확장 플랫폼 코인입니다. 그래서 기업이나 프로젝트가 자신만의 레이어 투 솔루션을 쉽게 쉽게 운영을 한다라는 것이, 어, 운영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또 이 토카막 네트워크는 거래량도 늘고 커뮤니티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staking 버전 투 발표 이후에 관심이 급증을 하면서 기술적인 반등, 지금 현재 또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장기 이동평균선에서 올라타면서 다시 한번 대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 이전의 지지를 회복을 해주면서 돈을 쓰면서 지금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말아 올리려는 모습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이, 이 사월, 사월 달에 staking 버전 투 업그레이드 공식 발표했는데요. 요거 자체가 삼십일 퍼센트의 에이피와이 보상이 되고요. airdrop, 다오, 거버넌스 참여, 권한 포함된 강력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레이어 원 노드를 덴쿤으로 어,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공지를 했었고, 안정성과 확장성 향상에 이미 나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토카막 토큰은요, 단순한 토큰이 아니고요, 플라즈마 기반 이더리움 레이어 투의 허브로서 레이어 투 운영자들에게 직접적인 seigniorage 수익 분배와 생태계 참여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앞으로 기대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staking, staking 삼십일 퍼센트, 이거 적은 수익률이 아니죠. 참여 증가, 그리고 유동성 확대가 가능성, 가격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시그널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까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방에, 어, 또 이런 정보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방에 참여하시면 되겠고요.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자, 토카막이라고 문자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이렇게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초대 링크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시면 되고요. 코인업계 중요 인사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입수한 정식 리포트 이 자료 안에는 공개되지 않은 내용들, 그리고 예상 가능한 수급 타이밍까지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물론 이 자료는 절대 투자 권유 목적은 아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참고할 수 있는 정보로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 봤을 때, 야, 이거 일반 뉴스로는 알기 어렵겠다 싶은 내용들이 꽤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 도움되실 분들께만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의 대폭등, 밈코인의 대폭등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터지고 있는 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전에 캐키우스, 막시무스 저희가 상장 관련 정보에서 삼십이만 퍼센트의 폭등의 경험을 했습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삼십이만 퍼센트의 대폭등을 먹었던 것처럼 대폭등의 준비를 할 수 있는 비공개 상장 정보부터 해서 저평가 수급 종목, 그리고 단기 폭등 예상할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거 다 지금 현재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소액으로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수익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간절하신 분들만 좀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선착순으로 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왜 소액으로 천 퍼센트가 가능하냐? 자, 당연히 시가총액이 낮은, 어, 세력들의 물량을 흡수를 해도 티도 안 나는, 자, 그런 금액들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소액으로 천 퍼센트 수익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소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문자 하나만 보내주셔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제대로 된 기회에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